어? 성주 씨, 지금 저기 준비하고 계신 분 제 아버지랑 성주 씨 아버지 아니신가요?
어, 맞습니다. 아, 이번 무대는 저희 청년들의 아버지 이남선교회에서 아카펠라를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남선교회 무대 힘찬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는 아카펠라 전문 그룹인 미라클 밴드입니다. 저희가 연습하시는 걸 누군가 보시고 포도주가 물로 변하는 기적과 같다고 하여 저희 팀을 미라클이라고 정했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들려드릴 곡목은 초등학교 사 학년 과정에 나오는 주님이 오셨네라는 곡인데 저희가 번안을 해서 들려드릴 예정입니다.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주님이 오늘 이 밤에 태어나셨네. 우리 주님이 오늘 이 밤에 태어나셨네. 우리 주님이 우리 죄 위에 이 땅에 오셨네. 우리 주님이 우리 죄 위에 이 땅에 오셨네. 우리 주님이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셨네.
우리 주님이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셨네. 주 예수를 믿으십시오. 그리하면 당신과 가정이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크리스마스.